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실패한 신앙의 유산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느헤미야 13장입니다. 느헤미야 13장 28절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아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동시대에 활동하였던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마지막 그들의 계획은 동일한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들이 있었다면 그들을 책망하여 그들의 이방인 아내들과 그리고 이방인 아내들 사이에 태어난 자녀들을 자기 나라로 돌려보내게 함으로 철저하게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하였습니다. 이 계획은 제사장 에스라의 주도하에 이루어졌으며 느헤미야도 적극적으로 이 일에 동참하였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이 일에 반대하는 자들도 있었지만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하는 계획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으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방인 아내들과 자녀들을 내어 보내는 일에 동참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소수는 이방인 아내와 자녀들과 헤어지는 것을 거절하고 이스라엘 민족의 대열에서 쫓겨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아십의 손자 요아다의 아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백성들도 참여한 이 계획에 율법을 옹호하는 대제사장의 집안에서 그 계획을 거절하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엘리아십은 예수아의 손자로서 대제사장의 집안으로 태어나 자신도 대제사장이 되었고 아마 세월이 지나면 그의 아들도 그의 손자도 대제사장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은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이미 자기의 손자가 이방인과의 결혼을 묵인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대제사장직으로 봉직할 때 이미 암몬 사람 도비야와 동맹을 맺었었고 그리고 그를 위해 우리 하나님의 전에 가장 좋은 방 하나를 내어주었다라고 느헤미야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가 누구입니까? 도비야는 적극적으로 느헤미야의 성벽 건축을 방해했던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쉽게 설명하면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아십이 아마 이방인 원수와 결혼 동맹을 맺었고 이방인들에게 선대를 이미 베풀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성전을 지키고 율법을 옹호해야 할 제사장이 성전을 더럽히는 자리에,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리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침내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서 주도된 이방인 아내를 취한 문제에 대한 계획이 이루어질 때 엘리아십의 후손 중에 하나가 그 계획에 동참하지 않고 믿음의 대열에 떨어져 나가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들을 많이 이해하는 입장에 서서 본다면 사실 남자의 숫자보다 여자의 숫자가 적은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과 인원을 연구하다 보면은 남자의 숫자보다 여자의 숫자가 훨씬 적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들은 바벨론 땅에서 오래 살아가면서 이방인들과의 결혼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반발감이 사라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미국에 살면서 한국 사람이 아닌 다른 민족들과 결혼하는 것에 대해서 점점 더 쉽게 받아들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런저런 이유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방인과의 결혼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죄가 주변의 악조건이라는 환경 때문에 죄가 죄가 아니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죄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이방인과의 결혼 동맹에 관대하였고 자신도 참여하였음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계획에 동참하지 않고 소수의 이탈자 중에 그의 후손이 있다는 것은 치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후손들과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언약과 율법에 대해서 조금 더 예민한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나쁜 것을 물려주지 않고 신앙의 원칙에 선 것을 물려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서 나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예민하고 존중하며 원칙을 지키는, 원칙을 고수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원칙을 알고 원칙을 고수하며 원칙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품성이 우리를 쉽게 무너뜨리지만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원칙을 지키며 고수하는 것이, 그리고 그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사실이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후손들에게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께서 돌봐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 안에서 성장시켜 주시옵기를 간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